그게 어떻게 보면 kmo 공부를 할 수 있는 마지노선이라고 또 보시면 돼요. 역으로 이제 연산에서 들어가면은 언제는 시작해야 된다 이게 나오는 거죠. 우리는 뭐 잘한다 잘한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사실 이제 학생 그 앞에 부분을 다 까먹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이제 대치동 선생님이냐 아니냐는 이제 어떤 게 중요하냐면 사실 KMO를 안 시키는 게 맞는 거고요. 서울 경기 같은 경우는 또 이제 문제 중에 하나가 학생들이 이렇게 KMO를 일찍 시작하다 보니까는, 자, 우주의 기운님에 대한 질문에 답변을 드릴게요. 학생 나이는 13살, 그리고 KMO는 1년 이하로 했고요. 영재학교를 목표로 하고 있고 수학 공부를 학원에서 하고 있습니다. 중등 입학 전이라 선행과 경시 사이에 고민이 많습니다. 가보지 않은 길이라 경시에 힘을 쏟는다면 학년별로 꼭 나가야 할 수학 선행 진도에 대해 궁금합니다. 자, 그리고 또한 kmo 공부를 위해 학원 수강을 하고자 할 때 지역별 학원 선택 시 중요하게 봐야 할 기준이나 추천도 가능한 선에서 부탁드릴게요. 아, 추천 좀 해달라는 거군요, 학원을. 몇 학년에는 어느 선행을 나가야 되고 몇 학년에는 어느 선행을 나가야 되고, 그게 사실 그 학년별로 탁탁탁탁 정한 게 아니에요. 수학이라는 게 그냥 뭐 한 번 해봤으니까 넘어가고 한 번 해봤으니까 넘어가고 이런 개념이 아니라 완벽하게 이해를 했을 때 넘어가고 이해를 했을 때 넘어가고 이런 거기 때문에 이게 사람마다, 그러니까 학생들마다 좀 차이가 있거든요. 당연히 뭐 중학교 1학년 때까지는 뭐 공통수학 1, 2가 다 끝나주고, 그래서 이제 KMO로 시작해가지고 중학교 2학년 때는 KMO로 시험을 본다, 뭐 이런 거면은 아주 이제 좋은 케이스가 되는데, 만약에 뭐 공통수학 1, 2를 보고 KMO를 했는데도 다시 와서 공통수학 1, 2가 또 안 돼 있고, 막 kmo 시험을 보는데도 공통수학 1, 2가 잘 안 돼 있어가지고 거기에 해당되는 문제를 못 풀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이제 선행을 나간다 이런 것보다도 나가면 이제 좋기는 좋겠지만은 뭐 안 되는 학생들을 이제 강제적으로 끌고 가는 그런 개념으로 가면은 분명히 좋지는 않아요. 제일 좋은 거는 이제 우리가 고등학교를 갔을 때 처음으로 이제 공통수학 1, 2를 보고 있으면 안 되니까는 항상 그 한 1년 정도, 최소한 1년 정도는 선행이 되면은 좋기는 좋아요. 그 마지노선이라고 할까요? 그거를 갖다가 이제 중학교 3학년까지는 공통수학 1, 2를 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그러니까 이제 뭐 개념 한 번 잡고 그 다음에 유형별 문제를 풀던가 아니면 심화까지 볼 수 있으면은 그럼 가장 좋은 케이스고, 그게 안 됐다라고 해가지고서 막 조급해야 할 필요가 없어요. 사실 그게 되는 학생들이 아주 많지는 않기 때문에 되는 학생들이 어떻게 보면 되게 뛰어나고 머리가 좋고 이런 거거든요. 네. 그래서 너무 선행에 대한 압박감은 안 가지셨으면 좋겠고요. 대신에 이제 우리는 뭐 잘한다 잘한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막 선행 진도만 이제 뽑아놓고서는 얘가 지금 대수 막 미적분 1 이렇게 들어갔으니까는 우리 애는 이 정도 잘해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겠지만은 사실 이제 학생 그 앞에 부분을 다 까먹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너무 진도 속도에 이렇게 목매지 마시고 일단 이제 완벽하게 하고 가는지 어느 정도 잘하고 가는지 그런 걸 체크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kmo 공부를 위해 학원을 수강할 때 지역별로 이제 학원 선택 시 중요하게 봐야 할 기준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요.
근데 어떻게 보면 이제 서울이나 경기권까지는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그 대치동에서 예전에 근무하셨던 분들이 좀 많이 분포를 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대치동 선생님이냐 아니냐는 이제 어떤 게 중요하냐면 선생님들이 가지고 있는 자료들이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제 지방 같은 경우는 이제 문제 중에 하나가 선생님들이 이제 가지고 있는 자료가 좀 미비해가지고 시중 교재를 좀 어떻게 잘 타이핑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가르치려고 하는데, 문제는 시중에 나와 있는 교재 자체가 요즘 kmo 트렌드에 이제 맞지 않은 것들이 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교재가 중요한데, 근데 이제 서울 경기까지는 그래도 이제 교재가 어느 정도 있어요. 다들 선생님들이 서울에서 근무하시던 분들이 이렇게 지방으로 가시는 케이스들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서울 경기 같은 경우는 중요한 거는 그 학원 분위기를 저는 굉장히 중요시 여기거든요. 학원 분위기에 따라서 딱 들어갔을 때 뭐 학생들이 막 놀자판일 수도 있고 관리가 잘 안 되는 학원일 수도 있고, 분명히 가지고 있는 자료 자체는 좋겠지만은 그런 학원 분위기 때문에 학생이 들어가서 공부하기가 힘든 환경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서울 경기 같은 경우는 또 이제 문제 중에 하나가 학생들이 이렇게 KMO를 일찍 시작하다 보니까는 학원에 오랫동안 다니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런 학생들 같은 경우는 진짜 막 학원이 내 집 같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론판에 들어갔을 때는 좀 긴장도 되고 학원에서 조용히 하고 막 선생님도 말씀도 잘 듣고 이렇게 있다가도 이제 한 2년, 3년 이렇게 되면 진짜 막 내 집 같으니까는 학생들이 막 떠들고 막 그런 분위기가 있기 때문에, 예, 그런 분위기 안에서는 당연히 처음 가는 학생들이 적응하기가 쉽지가 않겠죠. 공부하는 환경이 좀 잘 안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서울 경기 같은 경우는 이제 반 분위기를 좀 많이 봐야 될 것 같고요. 지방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선생님이 아무래도 그 대치 쪽에서 근무를 하셨는지 안 하셨는지 그거를 좀 보고서 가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성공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져요. 어쨌든 경시대회를 가르칠 때 자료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 좋은 자료를 갖추고 있는 학원인지 그렇지 못한 학원인지, 그래가지고 이제 뭐 거의 다 시중교재에 의존만 하고 있는지 그거를 좀 보시면은 네, 학원 선택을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고, 저는 이제 만약에 제가 이제 우리 애를 보낸다고 생각하면은 그걸 기준으로 보낼 것 같아요.
중학교 선행은 언제까지 그래도 끝내면 좋고 공통수학 1, 2는 이렇게 끝내야지 K로 나갈 때 부담이 없. 또 로드맵이 있을지가 궁금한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봤을 때 제일 늦은 학생들이 초등학교 한 6학년쯤에 중학교 과정을 다 마치고 초6에서 중1? 그러니까 이제 공통수학 1 끝나는 거를 갖다 한 2개월에 3개월 잡고 공통수학 2 끝나는 것도 한 2개월, 3개월 정도 잡거든요. 그러면 이제 6월달 정도면은 공통수학 1, 2가 끝나요. 중학교 1학년에서. 그랬을 때 KMO가 끝나는 시기랑 거의 맞물리거든요. 그때가 6, 7월 정도에 이제 KMO를 시작하면은 그게 어떻게 보면 KMO 공부를 할 수 있는 마지노선이라고 또 보시면 돼요.
그렇다면 선행을 나가기 시작해야 되는 시기는 언제쯤으로 잡으면 좋을까요?
이제 학생이 딱 한 과정이 끝났을 때 그거 잘 이해를 했으면 그 다음 과정을 나가는 것 자체가 지금 선행이 되는 거죠.
네, 학부모들 입장에서는 3학년 때부터 한 학기 나가더라도 4학년, 5학년 때 그래도 선행 어느 정도 나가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러니까 현행만 했던 친구도 4학년부터 이제 시켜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거든요.
그거는 다 지역별로도 다르고 뭐 시기별로 좀 다른 것 같긴 한데, 근데 지금 kmo 입성하는 시기가 막 4학년 이런 학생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한 초등학교 3학년 때는 공통수학을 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되는 학생은 되고 안 되는 학생은 좀 안 되기 때문에 현행을 쭉 하는데 이 현행 빼는 속도가 좀 빠르다. 학생이 잘 빠르게 빠르게 따라온다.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선행을 나가는 거죠. 근데 이제 현행을 하는데 막 허덕허덕 하고 있는데 막 선행 나간다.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궁금한 게 대치동 이런 데서는 사실 6살, 7살 때부터 선행을 나가는 거고 어떤 지역에서는 그 수학은 3, 4학년 때부터 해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거든요. 이때부터 시작해도 늦지 않다라는 그 최소한의 시작 학년이 있을지가 궁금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kmo 입상으로만 따지면 그 예전에 그 강원도 같은 경우는 전국 장려상도 금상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역마다 그 분위기가 있기 때문에 딱 이거를 갖다가 이제 표준으로 정해놓기 굉장히 힘들어요. 이게 지역마다 분위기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어떤 지방이라고 해서도 보면은 되게 빨리 나가는 학생들도 빨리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그건 이제 엄마들이 좀 강제로 이제 어디선가 정보를 듣고 시키고 이렇게 하신 것 같긴 한데, 근데 어쨌든 간에 그 지역 편차라는 게 또 있고, 그 다음에 지역 학원에서 나가는 그 속도라는 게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우리는 어린애들은 안 받아요 뭐 이런 학원들도 <laughs> 있긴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크게 중요한 것 같지 않고, 한 과정 딱 끝나고 잘 이해를 하면은 이제 넘어가는 거고,
그래도 초등 과정은 언제까지 끝내고 중학교 과정은 최소 이때까지만 끝내놓으면 경시를 준비하기에는 무리가 없다라는 시기를 얘기해 주시면
이건 좀 역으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만약에 우리 애를 갖다가 예를 들어 초등학교 6학년 때 KMO를 시키고 싶다 라고 하면은 최소 6개월 전에는 중등 과정이 다 끝나야 돼요. 그러면은 이제 만약에 6학년 6월 달을 기준으로 보면은 6개월 전으로 가면은 초등학교 5학년 끝나고 겨울방학 되겠죠. 초등학교 5학년 겨울 직전에는 중등 과정이 다 끝나야 돼요. 그럼 거기서부터 이제 또 이제 중학교 과정을 한 과정당 보통 한 2달, 3달. 그럼 그렇게 앞으로 역으로 이제 연산해서 들어가면은 언제는 시작해야 된다 이게 나오는 거죠. 계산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중1 7월. 자, 그때 만약 KMO를 한다. 근데 이제 중1 7월 때 하면은 이 KMO 사실 1년을 못 하고 가는 거죠. 1년 못 하긴 하는데, 요때를 갖다 이제 마지노선으로 보면은 이제 한 6개월 정도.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것처럼 그럼 초등학교 그러니까 6학년 겨울, 그러니까 졸업할 때죠. 그러니까 6학년 겨울에는 우리가 이제 공수를 들어가야 돼요. 공통수학을 들어가야 돼요. 그럼 그때는 이제 끝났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중등 과정이 끝났다는 얘기고, 그 중등 과정이 이제 한 과정당 그러면 이제 3개월 정도로 이렇게 잡고 나면, 근데 이제 3개월 했을 때 문제가 뭐냐면은 이게 이론 플러스 심화, 그러니까 우리가 A급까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것까지 이제 3개월에 이제 끝낼 수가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이게 되면은 사실 이제 경시를 시키면 되고 안 되면은 못 시키는 거거든요. 심화도 잘 못하는데 학생들이 당연히 공통수학 그 선행도 하기 힘들고 당연히 KM은 더 하기 힘들겠죠. 그래서 요거를 좀 그거 기준으로 보면 되는데, 그럼 한 학기에 한 학년 과정이 끝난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3학기 정도. 그러면은 중2, 중3이 6학년 때 끝나는 거예요. 그럼 그러니까 초등학교 5학년 여름쯤에 중학교 과정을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그렇죠? 3개월마다 이제 한 학기 과정씩 끝내주고 이렇게 들어가면은 딱 kmo 로드가 맞을 거예요.
그럼 초등과정은 언제 끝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등학교 5학년 여름 전에는 다 끝나줘야 되는 거죠. 중요한 건 이게 3개월마다 하나씩 끝내는데, 근데 이제 그 과정에서 또 봐야 될 게 학생들 아마 초등학교 과정은 그래도 집에서도 봐줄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엄마들이 뭐 학원에 보내놓고서는 채점 대용 거라던가 이런 걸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채점 대용 거를 봤을 때 정답률이 너무 낮으면은 사실 KMO를 안 시키는 게 맞는 거고요. 초중등 하는 과정에서 초중등을 했는데 뭐 A급 수학까지 해봤더니만은 학생이 너무 막 정답률도 굉장히 높고 잘한다. 그러니까 이제 KMO는 결정적으로 이제 수학을 잘하는 학생들끼리 경쟁이 붙는 그런 시험이기 때문에 이 학생이 이제 초중등 과정을 좀 이제 심화 과정까지 우리가 이제 보통 A급이라고 하는데, A급 과정까지 잘 하고 있으면은, 잘 했으면은 그때 KMO를 해봐야겠다 하면서 이제 공통수학 과정으로 넘어가면 좋을 것 같고, 그게 안 된다 싶으면은 사실 중등을 한 번 더 돌리시는 게 맞는 거죠. 특히 중등에서도 중요한 거는 기하 파트이기 때문에 중등 기하를 이제 가끔 이제 KMO를 빨리 하고 싶어가지고 그 기하를 좀 건너뛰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기하가 보통 2학년 2학기, 3학년 2학기에 중요한 기하가 나오는데 빨리 이제 KMO를 시작하기 위해서는 공통수학을 빨리 봐야 되니까는 진도를 빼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저는 이제 기하까지 꼼꼼하게 하고 좀 늦더라도 이제 기하까지 빼고 공통수학으로 넘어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초등의 경우에는 최상급까지 봤으면 심화를 다 했다고 보면 될까요?
초등은 굳이 심화까지는 필요 없어요.
그럼 어느 정도의 수준까지 끝내놓으면 초등은 끝냈다고 봐도 될까요?
전에도 얘기했던 것 같은데 중등을 보기 위해서 필요한 게 어쨌든 숫자 계산 부분이 중요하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분수 사칙연산 정도까지만 할 수 있으면 그냥 중등으로 넘어가는 걸로. 그러니까 이제 초등 같은 경우는 너무 심화 이런 거에 연연하지 마시고, 만약에 뭐 시간적인 여유가 있거나 뭐 학생이 잘하면은 뭐 그렇게 해도 되겠는데, 나는 좀 이제 KMO로 빨리 도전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학생들은 초등 과정에서는 그렇게 막 얽매여 있지 않아도 좋고.
그럼 기본 정도로만 하고 중등으로 빨리 넘어가는 걸 추천하시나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중등에서 심화를 해봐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은 이때 이제 중등 심화 과정을 보시면서 이제 이 학생이 KMO를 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걸 좀 판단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